예, 여러분들이 어, 유기화학 교재를 어, 지난 시간에는 일 장, 이 장에 대한 문제를 풀어봤습니다. 어, 삼 장의 수업을 어, 지금 진행 중이고 이제 끝나가는 마당에서 어, 삼 장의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년에는 시험을 어, 일, 이 장 끝나고 시험을 보고 삼, 사 장 끝나고 시험을 봤어요. 근데 이번에는 일, 이, 삼 장을 시험을 보는 거를 어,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일 장과 이 장의 문제를 어, 유기화학 일, 이 장 문제 일, 이, 삼로 어, 한번 살펴봤고요. 오늘은 어, 이천십칠 년도 일 학기 중간고사 문제 삼 장과 사 장이 시험 범위인데, 어, 삼 장과 사 장이 시험 범위인데, 어, 삼 장 부분을 <laughs> 골라서 설명을 해야 돼요. 물론 사 장 부분도 있으니까 뭐 그냥 같이 해도 여러분들이 다 할 거라 생각하는데, 어떻든 간에 한번 그 이천십칠 년도, 어, 제일 학기 중간고사 조병태 교수 저자 책의 삼 장과 사 장 문제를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이 자 보시면은 일 번 문제는 다음 설명에 오엑스를 표시하라. 그래서 이에이는 뭐예요? 활성화 에너지죠? 이 활성화 에너지가 크기는 어, 반응 속도를 결정하며 이 값을, 어, 클수록, 클수록 반응 속도는 느려진다, 빨라진다. 오엑스로 답하는 문제죠. 그죠? 자, 활성화 에너지가 크다는 얘기는 어떤 거예요? 보통 우리가 이렇게 에너지 도표를 이렇게 그렸을 때 이게 활성화 에너지죠. 즉 반응물의 reactant에서 어, 전 상태까지, transition state까지의 에너지 차이가 활성화 에너지인데, 이것이 클, 큰 경우가 반응 속도가 빨라질까? 아니면 작은 경우가 반응 속도가 빨라질까? 여러분들이 우리 수업 시간에 했으니까 잘 아리라 생각합니다. 자, 두 번째, 알케인의 일반적인 화학식은 씨엔에이치엔 플러스 이로 표시한다. 이건 사 장 문제인데요. 그쵸? 그렇지만 일, 이 장 문제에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쵸? 여기서 N은 정수고 알케인 되는 것은 뭐야? 에이엔이니까 단일결합으로 되어 있는 걸 의미하는 거죠. 그때 일반식이 씨엔에이치엔 플러스 이로 표시되느냐 하고 묻는 문제입니다. 아, 한편 알케인은 파라핀이라 하며 다른 화합물에 비해서 화학적 그 친화력이 강하다. 그래서 대부분의 시약과는 어, 반응성이 좋다. 어, 주로 첨가 반응을 한다. 오엑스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그때 당시 알케인 아직 안 했나요? 사 장 문제인가요? 이거 사 장 문제네요. 사 장 문제 미리 얘기한다면은 알케인은 매우 단일결합이기 때문에 매우 안정한 화합물이죠. 안정한 화합물이라는 것은 반응성이 좋다, 나쁘다? 나쁘죠. 그래서 반응이 잘 안, 안 하죠. 그래서 되게 뭘로 쓰여요? 반응물로 쓰이는 것이 아니라 용매로서 쓰이죠. 반응성이 안 좋으니까, 반응성이 그렇게 크지가 않으니까 다른 화합물, 다른 반응물을 녹여주는 그런 용매로 많이 쓰죠. 그렇죠? 한편 알케인은 반응성이 적지만 연소 반응을 통하여 많은 열을 얻을 수 있다. 방출한다. 아주 이거 중요한 개념이라 그랬죠. 사장 설명할 때 나올 거겠지만 여러분들이 내연기관, 자동차든지 배라든지 기차라든지 이런 에너지 동력원이 뭐라 그랬어요? 탄화수소 화합물이죠. 휘발유가 단일결합으로 되어 있어요. 경유도 단일결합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그것이 자동차 앞 거기 공기가 들어오잖아요. 공기와 함께 연소 반응을 일으켜서 그 생성열, 그 반응열로 엔진을 돌려주는 거죠. 그렇죠? 예, 그 좀 전에 어, 화면이 틀려서 그랬는데 이어서 알케인의 탄소수 증가에 따라 어, 분자량이 증가하고 녹는 점과 끓는 점도 증가한다. 자, 알케인은 분자량이 탄소수가 하나씩 늘어날 때마다 십사가 증가하죠. 몸무게가 무거우면은 분자량이 늘어나는 거고, 그렇다면은 이런 물성치도 높아지는 것은 맞죠. 자, 어, 이것도 사 장 문제고, 자, 알케인의 화합물의 녹는 점과 끓는 점이 그 물리적인 이런 성질은 주로 그 반데르발스 포스의 힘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다. 맞을까요? 틀릴까요? 사 장에 설명하겠지만 사 장의 알케인은 단일 결합이기 때문에 어, 분자 내 인력과 분자 간 인력에 있어서 가장 약한 힘이 반데르발스 포스가 존재하죠. 한편 그 정상적인 정사면체 결합의 각도를 우리는 백구 점 오 도인데 그거로부터 벗어난 어, 분자 내의 각을 우리는 각 angle strain이라고 부른다. 맞죠? Angle strain. 어, 결합각이 백구 점 오 도를 어, 단일 결합이 백구 점 오 도를 이룬 각도에서 벗어나는 정도. 보통 이중 결합은 백이십 도, 삼중 결합은 백팔십 도의 결합각을 갖고 있죠. 자, 한편 자, 결합의 분해는, 분해는 항상 에너지를 방출하기 때문에, 방출하기 때문에 결합의 해리의 에너지는 델타 H는 영보다 크다.
이렇게 봐요. 그래서 발열 반응이다. 자, 여러분 잘 생각하세요. 가만히 있는 분자가 해리라는 얘기가 끊어지는 거죠. 결합이 끊어졌는데 열을 방출한다? 그렇다면은 세상의 모든 물질이 그냥 분해되는데 열을 내면 다 분해되는 거예요. 그게 아니죠. 반대죠. 그렇죠? 결합 해리 에너지라는 얘기는 결합을 끊는데 필요한데 외부로부터 에너지를 받아야 되죠. 그래서 흡열 반응이에요. 외부로부터 에너지를 받아야지만이 아까 얘기했던 이 activation 에너지로 넘어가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대개는 흡열 반응의 필요로 해서 외부로부터 열을 흡수해갖고 그 에너지가 activation 되기 때문에 반응의 결합이 끊어지는 거죠. 반대 지금 얘기를 해놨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K equivalent 평형 상수가 일보다 작은 경우, 평형 상수가 작다는 얘기는 이게 삼 장 문제네요. 그죠? 이것도 삼 장 문제고요. 지금 이제 이거 아까 하나 있었고 이거 삼 장 문제예요. 삼 장 문제예요. 여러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이 평형 상수도 어떻게 써요? 우리가 어떠한 반응 A 플러스 B가 C 플러스 D가 되는 반응에서 평형상수 K는 A의 농도에 대해서 A, B의 농도에 대해서 C 생성물인 C, D의 농도로 표시합니다. 그죠? K equilibrium constant예요. 이것이, 이것이 일보다 적다는 얘기는, 일보다 적다는 얘기는 분모가 크다는 얘기예요. 즉 반응이 이 역반응이 일어난다는 얘기예요. 반응이 잘 안 가는 경우죠. 그쵸? 그런 경우에 평형이 오른쪽에 있다? 그런가요? 오른쪽에 있어요? 왼쪽에 있죠. 그쵸? 이건 잘못된 설명이네요. 반응은 어, 어느 쪽으로 간다. 그쵸? 그래서 생성물 쪽으로 간다. 반대 개념을 써놨습니다. 그쵸? 그리고 십 번 문제는 뭐예요? 아, 결합 해리 에너지는 결합 세기를 아, 나타낸다. 그쵸? 결합 해리 에너지가 크면은 이 결합을 끊는데 외부로부터 많은 에너지를 갖고 와야 되기 때문에 나중에 거꾸로 그런 결합을 하려면 그만큼의 결합 에너지가 필요로 한 거죠. 여러분들이 삼 장에 있는 에너지 관계, 우리가 삼 장은 보통 반응의 종류와 그 반응을 일으키는 데 필요한 에너지 관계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에너지 관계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문제를 꼭 풀어보시고 교과서를 잘 읽어보시면은 그 내용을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그쵸? 또 저게 생겼네요. 그럼 잠시 예, 그거 설명했고, 다음 이 번 문제는 어, 화학 반응식에서 화살표의 용도에 대해서 설명해라. 우리 그, 그 반응의 종류에서 나왔었습니다. 삼 장 문제죠. 이런 표시가 되어 있다는 얘기는 무슨 의미죠?
무슨 의미였죠? 화학이 정, 평형관계의 화살표는 어떻게 그리죠? 그리고 전자쌍의 이동을 할 때는 어떻게 그리죠? 여러분들이 그걸 배웠습니다. 정반응과 역반응과 평형과, 그죠? 정반응과 역반응과 평형이고, 화살표에 있을 때 한쪽 머리 화살표가 있고 이렇게 양쪽 머리 화살표가 있고 이렇게 공명구조가 있고, 그쵸? 이런 화살표의 종류에 따라서. 그러다가 제가 retrosynthesis의 화살표까지 표시한 적이 있는데, 여러분들은 교과서에 나와 있는 화살표의 종류가 의미하는 것을 잘 어, 판단하면 되겠습니다. 그거와 함께 유기화학 반응을 메커니즘별 분류하여 탄소 반응 종의 종류를 설명하시오 그랬습니다. 자, 어, 유기화학 반응의 종류 메커니즘을 표시할 때 우리는 어떻게 했어요? 탄소에 대해서 탄소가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이 homolytic fission에 의해서 갈라지는, homolytic fission에 의해서 갈라지는 이런 거, 이런 것이 무슨 반응? 그리고 이런 탄소의 결합이 heterolytic fission에 의해서 갈라지는 거에 따라서 한쪽은 전자가 풍부해서 마이너스고 한쪽은 전자가 부족해서 플러스로 표시됐을 때 이것은 우리 라디칼 반응이라고 얘기하고 이것은 ionic 반응이라고 얘기했어요. 그랬을 때 탄소의 전자가 많아서 carbanion, 탄소 음이온을 만드는 카본의 anion이다. 그래서 carbanion, 탄소 음이온이죠. 이것은 뭐야? 카본의 carbo, 카본의 carbo cation이죠. 음이, 양이온이죠. 탄소 양이온입니다. 그래서 탄소가 많은 것들은 얘들은 뭐야? 전자가 풍부하니까 핵을 좋아해. 그래서 친핵체로서 작용해. 얘는 탄소가 전자가 부족해. 그러니까 외부로부터 전자를 많이 끌어당길 거예요. 그래서 친전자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친핵성 반응, 친전자성 반응을 한다 하는 얘기 설명했습니다. 메커니즘은 그래서 크게는 라디칼 반응과 ionic 반응으로 분류하고, ionic 반응은 친핵성 반응과 친전자성 반응으로 분리가 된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형태별 분류가 있었죠. 형태별은 뭐 있었어요? 치환 반응, 첨가 반응, 제거 반응, 자리옮김 반응. 그래서 우리는 메커니즘별, 형태별 반응의 종류를 같이 설명합니다. 친핵성 치환 반응, 친핵성 첨가 반응, 친전자성 치환 반응, 친전자성 첨가 반응, 이런 식으로 메커니즘과 어, 형태를 같이 얘기한다, 이렇게 얘기했었어요. 자, 다음 이쪽 편을 보시면은 자, 이쪽에 사 번 문제는 뭐가 나왔어요? 어, 다음 반응에서 반응물과 생성물 중 어느 쪽이 더 우세한가 표시하고 이런 이유를 설명하라. 우리 삼 장에서 이런 문제 배웠었죠. 예제 문제도 풀었었습니다. 자, 평형상수가 십의 일 승일 경우, 십의 일 승일 경우 평형상수가 일보다 큰 값이에요? 작은 값이에요? 큰 값이에요. 그러면은 반응물보다 생성물이 많이 생긴다는 의미죠. 그쵸? 많이 생긴다는 의미죠. 그래서 생성, 반응 생성물 중에서 생성물이 우위에 있다는 그런 표시를 한 거고, 델타 G 값은 마이너스 십의 마이너스 이 승이에요. 십의 마이너스 이 승이면 영 점 영일이에요. 그죠? 영 점 영일이죠. 영 점 영일은 영보다 큰가요? 작은가요? 영보다 크죠. 여러분들이 깁스 에너지 델타 G는 어떻게 표시했었어요? 깁스 에너지 델타 G는 델타 G는 마이너스 알티 엘엔 K 혹은 마이너스 이 점 삼공삼 알티 로그 K equilibrium constant죠. 이렇게 표시했었어요. 그쵸? 그래서 이것이 이 값이 델타 G 값이 영보다 크냐 작으냐 영보다 같냐 이걸 갖고 얘기하는 거죠. 그쵸? 그래서 K equilibrium constant가 마이너스일 경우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는 거고, 이게 플러스일 경우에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되는 경우죠. 자, 그랬을 때 깁스 에너지가 자발적 반응이 되려면 영보다 크야 될까요? 작아야 될까요? 교과서 잘 읽어보세요. 그런 게 나옵니다. 이거는 이 값은 십의 마이너스 이 승이라는 얘기는 영 점 영일이에요. 영 점 영일은 음수예요, 양수예요? 이거는 영 점 영일이라는 얘기는 이거는 영보다 큰 값입니다. 그쵸? 그거 확실히 아시면 됩니다. 착각에 빠지기 쉬워요. 자, K equilibrium constant가 십의 마이너스 이 승. 똑같네? 똑같네? 이거 앞에다가 뭘 하나 써놔야지. 어? 마이너스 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이 승 이렇게 써야지. 마이너스 영 점 영일은 영보다 작은 값이라는 얘기를 표시해야 됩니다. 깁스 에너지가 영일 경우에 여기 있네. 어? 십의 일 승인데 십의 일 승이면 마이너스 십이라는 얘기지. 그쵸? 자, 어떻든 간에 깁스 에너지가 영과 영보다 크냐 작으냐 이거에 대한 것은 평형상수가 마이너스다 마이너스면 플러스가 되고, 이게 플러스면은 플러스 마이너스에서 마이너스가 되는, 그걸 잘 판단해서 반응이 어느 쪽으로 잘 가느냐를 판단하라 하는 얘기입니다. 자, 오 번 문제 볼까요? 오 번 문제.
자, 오 번 문제로 내려가야 되는데 오 번 문제는 안 내려가네. 오 번 문제는 안 내려가네. 자, 오 번 문제를 보시면은 어, 다음 반응 속도가 어, K값, 반응 속도 K값에 대해서, 자, K값에 대해서 어떠한 아, 반응 속도식이 표시한 거죠. 그죠? 반응 속도식에서 즉 어, 씨에이치씨엘 methyl chloride 농도와 이건 hydroxide 음이온의 농도를 나타낸 걸 반응 속도식을 나타낸 거예요. 그죠? 여기에서 반응의 어, 어떠한 음, 즉 이 반응은 여러분들이 봤을 때 어떤 식이에요? 즉 어, 씨에이치 쓰리 씨엘 플러스 오에이치 마이너스의 반응을 나타낸 거예요. 그쵸? 이때 반응 속도, 속도식이 반응이 있으면 씨에이치 쓰리 씨엘 오에이치 플러스 씨엘 마이너스 이렇게 떨어질 텐데, 이 반응에 대한 어, 마이너스 알에이 하는 속도식은 K 반응물의 농도 씨에이치 쓰리 씨엘의 농도에 대해서 오에이치 마이너스의 농도 이렇게 표시했습니다. 그죠? 자, 그랬을 때 이쪽 반응물의 농도를 이분의 일로 했을 때, 이걸 농도를 이분의 일로 했을 때 속도식은 어떻게 변하겠는가? 어떻게 어떻게 변해요? 이분의 일 변하면 줄어들겠지. 그쵸? 그러면 methyl chloride 농도를 두 배로 했을 때, 이걸 두 배로 했을 때는 어떻게 돼요? 이거 두 배로 하고 hydroxide 이온도 두 배로 했어. 아, 이거 세 배로 했네? 그러면 이 곱하기 삼이니까 여섯 배가 되겠죠. 무지 빨라지겠죠. 그죠? 이런 식으로 이건 뭐야? hydroxide 이온의 농도를 두 배로 했을 경우, 그리고 어, 반응 속도식은 어떻게? 이 농도를 두 배로 했으니까 속도식은 두 배로 늘어날 거고, 이 속도식을 이 농도를 반으로 했으니까 반으로 했으니까 이분의 일로 줄어들겠지. 그쵸? 그러니까 이 농도의 텀이 농도의 텀이 어떻게 바뀌느냐에 따라서 반응 속도식에서 전체 반응물의 농도에 대해서 어떻게 변하는가를 확인해보는 그런 아, 식입니다. 한편 육 번 문제는 어떤 거였어요? 육 번 문제는 자, 육 번 문제로 볼까요? 잘 안 넘어가네. 자, 육 번 문제. 육 번 문제는 다음 반응에서 일, 이, 삼 차, 이거 사 차, 사 장 문제 같은데, 어떻든 간에 일, 이, 삼 차 탄소를 구분하라. 그리고 일, 이, 삼, 사, 사 차 수소를 구분하라 하는 문제죠. 어디에서? 이 반응식에서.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 반응식에서 이렇게 되어 있는 반응식에서 자, 여기서 사 차 탄소는 어떤 거야? 사 차 탄소죠. 나머지 있나요? 없죠. 사 차 탄소 몇 개예요? 한 개가 있네요. 그럼 삼 차 수소는 몇 개 있나요? 삼 차 탄소가 어떻게 표시하죠? 삼 차 탄소는 삼 차 탄소는 뭐야? 탄소에 탄소가 세 개 붙은 거니까 어떤 게 삼 차 탄소일까요? 이거는 두 개 붙었고, 이건 이게 삼 차 탄소 같으네요. 하나, 둘, 세 개의 탄소가 붙었으면 이게 삼 차 탄소겠네요. 그쵸? 삼 차 탄소죠. 그럼 삼 차 수소는 삼 차 탄소에 붙은 요 수소가 삼 차 수소죠. 그런 게 몇 개가 있나요? 삼 차 탄소가 전체적으로 한 개니까, 이게 한 개니까 삼 차 수소도 요거 하나밖에 없네요. 그죠? 한 개밖에 없네요. 만약에 이 차 탄소를 나타내라? 이 차 탄소라는 것은 뭐야? 어, 지정한 탄소에 알킬기, 어, 씨에이치 탄소가 몇 개 붙었나? 자, 이거 몇 차 탄소예요? 일 차, 일 차, 일 차, 얘는 이 차, 얘 일 차, 그쵸? 자, 여기서는 얘는 일 차, 얘는 두 개 붙었으니까 이 차, 얘는 삼 차, 얘는 이 차, 얘도 이 차, 얘는 여기 이렇게 된 거죠. 아, 얘도 삼 차네. 삼 차, 일 차, 일 차, 일 차. 그럼 삼 차 탄소 하나 더 있네요. 고로 삼 차 탄소는 두 개네요. 그죠? 이것도 삼 차 탄소죠. 요거하고 요거. 삼 차 탄소. 이 차 탄소는, 이 차 탄소는 몇 개야, 그럼? 이 차 탄소는 이거 하나. 그리고, 그리고, 이것도 삼 차 탄소네, 이것도. 그쵸? 이것도 삼 차 탄소네요. 이렇게, 이렇게 돼 있으니까. 그죠? 이거 삼 차 탄소, 이것도 삼 차 탄소, 이것도 삼 차 탄소. 그럼 몇 개야? 삼 차 수소가 세 개가 되네. 그죠? 일 차는 뭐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가 되나요? 일곱 개가 되네. 일곱 개에다가 씨에이치 쓰리니까 곱하기 삼. 그러면 스물한 개가 되네요. 그쵸? 이 차 탄소는 몇 개라고? 이 차 탄소는 이거 하나, 이 차 탄소는 둘, 이거 셋, 이거 넷, 네 개네요. 그죠? 이 차 탄소 네 개. 그죠? 자, 거꾸로 씨에이치 쓰리라고 표시된 건 다 일 차 탄소예요. 그죠? 일 차 수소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삼, 칠, 이십일. 맞죠? 이 차 탄소는 씨에이치 투로 표시된 거예요. 씨에이치 투. 그죠? 이 차 탄소에 붙은 거 씨에이치 투. 하나, 둘, 셋, 넷. 네 개죠. 네 개. 이 차 탄소 네 개. 삼 차는 씨에이치의 표시인 거 하나, 둘, 셋, 세 개, 세 개죠. 세 개. 그리고 사 차 탄소는 이거 하나네요. 그렇죠? 왜 일 차 탄소, 이 차 탄소, 삼 차 탄소, 사 차 탄소를 이거를 굳이 구분하려고 했느냐? 나중에 여러분들이 그 베이스에 의해서 H가 떨어질 때 일 차 수소를 떨어질 때하고 이 차 수소 떨어질 때하고 그 stability가 carbanion stability나 그 탄소 cation의 안정성이 달라져요. 탄소 음이온의 안정성이 달라져요. 그것이 반응에 많은 영향을 미쳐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일 차 탄소나 이 차 탄소를 구분하는 것을 잘 알아두면은 나중에 반응을 할 때 일 차 carbanion이 생기는지 이 차 carbanion이 생기는지, 그래서 반응이 일 차에 가서 붙는지 이 차에 가서 붙는지가 판가름돼서 주생성물이 달라져요. 아주 매우 중요한 개념입니다. 그런 개념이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서 탄소가 일 차 탄소냐 이 차 탄소냐, 그리고 그 수소는 그 타, 탄소에 일 차 탄소에 붙은 수소는 일 차 수소, 이 차 탄소에 붙은 수소는 이 차 수소, 이런 구분을 하기 때문에 이런 구분을 잘 하는 것을 기본적으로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이게 육 번이 아니라 이게 칠 번 문제네요. 칠 번 문제는 다음 화합물의 육백명을 쓰시오. 우리 지금 사 장 내용이기는 하지만, 사 장 내용이긴 하지만, 어, 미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화합물은, 이 화합물은 어떻게 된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게 가장 긴 사슬이, 그쵸? 일곱. 일곱이면 heptane이죠. Heptane. 그리고 치환기가, 치환기가 얘는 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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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붙고 삼, 사, 오. 오 번에 치환기가 있고 육, 칠이니까, 그죠? 그럼 이거는 이, 이, 오, tri. 하나, 둘, 셋. 메칠기가 세 개니까 tri, methyl, heptane 이렇게 되겠네요. 그쵸? 자, 여러분 사 장에서 이런 명명법의 기본을 배울 거니까 그때 가서 한 번 더 하도록 하고요. 이 알케인의 명명법, 가장 기본적인 명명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알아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자, 이 문제에서 또 마지막 문제도 그런 문제인가 보네. 다음 화합물의 유평명을 쓰시오. 지금 한 거고요. 그것밖에 없나요, 문제가? 문제가 그것밖에 없네. 그려진 문제가. 그죠? 자, 그러면 이거 순서를, 예, 문제가 거기까지였네요. 일단은 거기까지 하는 거로 어, 하고서 일 장, 삼 장 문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